25년 11월 1일이라뇨.
11월 1일. 1일 아니에요?
오늘 8일이에요. 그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약속이보다는 우리가 일방적으로 가겠다고.
아, 아니요. 또 우리한테 또 호의를 베풀어 주셨으니까 저희 또 거기에 맞는.
네. 하이록스 심판 보러 갑니다. 아, 저지 보러 갑니다. 오늘 홍주랑 현지도 하이록스 선수로 참가하고 오늘 또 셀럽은 누가 오실지 궁금한데 노래 아주 기똥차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오해. <laughs> 각오해. 참지 않아. 아니, 이거 페널티 주는 방법이 좀 어렵더라고요, 보니까.
커피를 우선 좀 사야 되고 좀 잠을 좀 안 자서 커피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버스를 타고 가려고 했는데 예매를 실패해서 차를 끌고 갑니다. 주차비가 3만 원이더라고요.
1주차 3만 원.
예.
네.
아, 이제 1시간 40분 운전해야 되네 또. 아, 삼성역까지.
거의 차가 많이 막히는 구간이라 좀 걱정이긴 해요.
기다려주셔서 감사해요. 주문 도와드릴게요.
짝으로 가셨어요.
삼성역으로 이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3.1km, 3km 뒤에 서울 톨게이트. 1시 30분부터 10시 반까지 9시간 동안 저희는 저지 보는데, 저는 12시 반까지 가야 되는 줄 알았는데 1시 30분까지 가면 되고 1시 30분부터 이제 브리핑 한다고 하더라고요. 또 이전에 온라인으로 또 한 번 했었는데 또 안 온 사람들이, 제가 그때 방에 있었는데 한 36명밖에 안 들어왔어요.
약 4km 앞
아, 그래요?
예.
서울 톨게이트 입구.
<laughs> 36명 정도밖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약 800m 앞 평균 시속
내가 알기로 저지 한 300, 400명 정도 되는 걸로 아는데.
예.
110km 구간
<laughs>
그래서 한 번 더 이렇게 오프라인으로도 하는 것 같아요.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이제 하이록스가 8km 달리기를 하고 8개의 스테이션을 하는데, 좀 제일 빡세다고 느끼는 저지 구역이 burpee broad jump랑 wall ball shot, 이렇게 두 개가 좀 기준이 좀, 예, 예,
각 스테이션 8개. 그죠? 예. 월 볼이 또 그게 있어요. 이번에 레드불 챌린지라고
예. 100개 unbroken?
100개 unbroken. 근데 그게 싱글 주자만.
1km 앞.
아, 어쨌건 burpee broad jump는 말이 많더라고. 이게 손이
맞아요. 그리고 따닥 착지도 안 되고.
이제 뭐 몇 센치인데 그걸 이제 육안으로 판단하잖아. 잠깐 스탑 한 다음에 줄자로 한번 재봅시다 이럴 수는 없는 거니까.
맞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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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맞아. 30cm.
예,
발 앞으로 30cm.
예.
이번에 송도에 하이록스 체육관 생겼던데 봤어요?
예, 인피8.
어, 인피.
예. 깔끔하고 멋있더라고요. 이게 좀
가보고 싶더라.
네, 가보고 싶게 보이더라고.
저희 또 다음 주에는 어반 가야 되죠?
예, 인천을 가긴 가지. 어반에 또 가야 돼.
우리 언제 쉬죠, 우리?
모르겠어요. 이번에 어반에서 개인적으로 기대되는 선수는 복귀하는 양코기 선수, 유양호 선수 기대되고, 그리고 라임라이트 그 이벤트 측정도 하루에 그냥 다 해버렸잖아요.
음, 유양호 선수. 세 개를, 맞아.
그러고 1위 했잖아.
어, 맞아.
대박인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중량조끼 한 명이 입고 해야 돼. 좀 맞추려면은 4명 중에 한 명은 중량조끼 입고 해야 되지 않나.
진짜 그거 줘야 돼. 페널티 좀 있어야 돼.
네.
너무 사기들이야.
아니면 로그강 아저씨 수염 밀고 한다든가. 네.
그럼 창피해서 중량 못 드는 거 아니야?
예. 한쪽만 이렇게. 그렇게 해야지 좀 다른 팀이랑 맞춰지지 않을까? 어쨌건 어반은 기대가 됩니다. 어반은 또 이제 파이스트와 더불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대회 중에 하나니까 또 이벤트를 어떻게 준비했을지, 그리고 또 어반 관계자분들이 파이스트 와서 다 보고 가셨으니까 아, 우리 대회는 이렇게 이런 점을 좀 보완해서 하자라는 커뮤니케이션이 또 많이 됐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쵸. 그리고 우리도 이제 대회 한번 해봤잖아요.
그죠? 우리도 대회 한번 해봤지.
유사 잔치였지만, 유사 잔치였지만.
예. 우리 대회는 굉장히 성공적이었거든요.
맞아요. 아, 진짜로.
관객은 한 15분 오셨어요. <laughs> 선수가 80명이고 관객이 15명이고 와서 인사하고 가신 분이 한 15명 해가지고 총 한 110명 정도 오셨는데,
관객이 한 15명 정도. 어, 그치. 성공적인 대회였어요.
네, 성공적인 대회였어요. 그래도 선수들은 다 만족하고 가셨던.
맞아.
내가 아는 일반인 중에 제일 센 거 같아. 아니다, 경환님도 있구나.
아니야, 이제 서인재도 있어.
아, 서인재님도 있고.
<laughs> 서인재도 있어.
근데 주로 약간 이공계 계열이 <laughs> 좀 운동도 잘하는 것 같아.
어, 그러니까. 뭐가 있나 봐.
예. 건희님도 수의사 쪽이고, 경환님도 약간 화학 쪽이고.
그치. 건희님은 저기 발전소 다니시는 거 같고.
예. 주변에서 보면 다 삼성 다니시는 분들, 반도체 하시는 분들이 다 대부분 크로스핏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이과대 문과 한번 컨텐츠.
그치. 운동을 다 잘해. 어?
<laughs>
어? <laughs> 이과 대표, 문과 대표.
예. 이과대 문과로 한번 크로스핏 누가 잘하나 평균적으로
<laughs> 재밌겠다, 그거.
보시는 분들 있다면 문과인데 뭐 오픈 좀 상위권에 속하시는 분들은 댓글이나 DM 주십시오.
응.
이과 대표들은 저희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예, 이과 대표는 2명 있는데, 예, 이번에 어반 팀전 본선 간 분이랑 카이스트 팀전, 예, 예선전에서 6인가 5위로 진출한 사람이 있습니다.
아, 그치. 예.
예, 문과도 연락 주십시오.
문과는 아는 사람이 없다.
이과들이 약간 분석을 좀 해서 운동을 해서 잘하나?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카이스트 박사과정 하고 있는 사람 한번 만났었는데 snatch를 진짜 프레임 단위로 계산해서 하더라고요.
예. 예.
약간 그 파고드는 그런 게 좀 있나 봐. 나도 이과인데. 나
문과는 파고드는 게 없나요?
문과는 이제 어쨌든 간에 코엑스 가서 한번 또 찍어보는 걸로 하시죠.
그럽시다.
네, 또 키겠습니다.
예. 뿅! 바우처로 비닐을 산 남자.
<laughs> 그 약간 겨울 연가 이런 거 같지 않아요?
<laughs> 병원에서
<laughs> 백혈병 환자 같이.
아니 병원에서 잘못 나온 것 같아요.
네.
원래 나가면 안 되는데.
근데 따뜻하긴 하다.
아, 그래요? 따뜻하면 됐어.
아니 뭐 평소에 쓸 거 아니니까.
너가 좋으면 됐지 뭐.
운동할 때 쓸 거니까. 조깅할 때.
<laughs> 현재 시각 10시 2분. 하이록스 저지가 끝나고 차에 탔습니다.
진짜 개 힘듭니다.
그리고 하이록스에서 바우처 10만원 받았는데 영상으로 찍긴 했는데 이거는 뭐 이 하이록스에서만, 이 스토어에서만 이용, 한국 안에서만 이용할 수 있어서 여기
저희가 내일 또 올 수 있으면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이 경기장 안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바우처이기 때문에 여러 개 살 수 있었지만 양말 위주로 좀 담았어요.
양말이 진짜 이뻐요.
사실은 거기 좀 찍고 싶었는데 너무 피곤해서 생각이 없었어. 제품 푸마 제품들이랑 거의 동일하고 여러 제품들 가방, 뭐 후드티 여러 가지 있는데
그 바람막이가 제일 이뻤어.
네, 바람막이도 이뻤지. 근데 이제 가격대가 좀 있고 사실 10만원 바우처로 살 수 있는 건 티셔츠 2장 정도? 예, 그리고 아니면 추리닝 바지라든지 바람막이는 한 3, 4만원 보태서 사야 되는. 그래서 그냥 우리는 10만원 안에서 소비를 하자 해가지고 그냥 양말이랑 모자 같은 거 샀어요.
모자. 저 멋쟁이 비니 보셨죠?
네, 멋쟁이 비니.
<laughs>
우선은 하이록스 대회 너무 멋있고.
와, 저기 부스가 오히려 없는 게 대회 경기장이 너무 깔끔하고 톤이 일정하다고 해야 되나요?
맞아.
그죠?
근데 사실 부스가 없어도 되는 게 푸마라는 메인 스폰서가 너무 크게 하나가 들어와 버리니까.
맞아.
그리고 부스가 없진 않았어요. 그 구석에 컨셉트랑 콘셉트 그 rowing 회사 있잖아요.
컨셉트를 우리가 사진 않잖아요.
네, 우리가 사진 않지 체험해 보는 거지.
체험존이잖아.
그러니까 뭐 컨셉트 부스랑 레드불 부스랑 자동차 부스 이렇게가 들어와 있는데 좋더라고.
여기 차.
멋있더라고. 선수로서 참여해보고 싶다는 생각은 저도 들긴 했어요. 내가 하이록스를 감당할 수 있는 능력만 있다면.
와, 나 저희가 슬레드에서 오늘 저지를 봤잖아요.
예, 우린 sled pull 저지를 봤지만, 예, sled pull이랑 sled push에서 이제 이게 두 번째, 세 번째인데 거기서 이제 사람들이 멘탈이 나가버린다고 하더라고.
최악이야. 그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맞아요. 다 털려버리니까.
초장부터. 뒤에 사실은 뒤에는 좀 버피 브로드나 다른 거는 이제 멘탈 잡고 나가면 할 수 있는 건데.
꾸준히 할 수 있죠.
이거는 이제 막 땡겨지지가 않으니까 막 우리한테 썩내는 사람도 있고.
맞아. 저 오늘 욕 많이 먹었어요.
예, 예. 스페인에는 나한테 이거 suck이라고 막 sucks 막 이러더라고. 그리고 뭐 남자애도 막 기싸움 하려고 하는 애 한 명 있고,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럴 거면 혼자 했으면 좋겠어. 왜 저지한테 화를 내고 그래?
맞아.
계속 경고를 주는데 오밀조밀 모여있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는 브리핑 받을 때 그랬거든.
맞아.
이 내가 땡기는 줄이 옆 사람한테 피해를 주거나 이래도 페널티 사유가 된다고.
맞아. 맞아.
그래, 그리고 그거를 이제 경기하는 사람이 정리해야 된다고 얘기해 줬는데, 그럼 어디다 놔요?
응,
막 나한테 이러는 거야.
응, 응.
네가 알아서 뒤쪽에 잘 정리해야지.
그치.
옆에 넘어가면 안 되지. 그래도 막 승질 내더라고.
응. 옆 사람들 막 뒤로 땡기다가 밟고 막 발목 접질리고 막 그러는데
맞아, 넘어지고. 그리고
저지하고 운다는 사람들이 있는 이유가 있어.
이게 마라톤이 아니고 이게 스테이션들이 있고 하니까 선수들도 정확한 룰 정도는 좀 숙지를 하시고 오셔야지.
네. 확실한 건 진짜 프로들 있죠.
예, 예,
그 선수들은 절대 룰 어기는 일이 없어요.
예, 룰 어기는 일 없어.
영동대로
절대 없어요.
근데 막 파트너 뭐 더블인데 막
방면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
어,
자기 파트너 오지도 않았는데 막 줄 당기고 있고 와 진짜 적어도 그런
어, 어. 맞아.
약 1km 앞 우회전하세요.
기본적인 룰은 숙지하고 오셨어야 했는데 아쉬웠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하나 개인적인 소감을 얘기하자면 대회 부스나 이런 느낌이나 이런 거는 와 확실히 크로스핏이 좀 배워야 될 부분도 많고, 그리고 확실히 핫한 운동이 많은 게 핫한 사람이 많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핫한 사람이 많고 진짜 와 이게 왜 점점 핫해지는구나.
약 700m 앞 부양터널에서 양재 IC 부영터널 방면 우회전하세요.
그러니까 핫한 사람들이 모이면 핫해지잖아.
그치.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진짜 핫해지는구나를 많이 느꼈고, 진짜 핫한 사람 많더라고. 우리 뭐 아모띠도 보고 최승현도 보고, 그 홍범석 님이랑 그 김승종 로그강 님은 제가 저지
그치. 최승현도 보고.
약
봤거든요.
네.
300m
사실 홍범석 선수 한 번 그 반칙하셨는데 그때가 경고로 끝나는 거라서 예, 아쉽게 제가
어.
약 300m 앞 양재
페널티를 드리지 못했습니다.
<laughs>
IC 부영터널 방면 우회전하세요.
한 번 더 반칙하셨으면 바로 페널티 15초 추가요 이러는데 그걸 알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경고를 받은 적이 없으니까 아, 한 번 어겨도 돼 하고 그냥 예, 하고 예, 파트너가 그 sled를 다 땡기지 못했는데 그 들어가서 파트너 거기 있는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땡겨서 예, 예, 그러고 끝내고 나가버렸지.
이용하셨음. 오케이. 이용하셨을지도 몰라. 전략일지도 몰라. 같은 그 매트 위에서.
근데 그게 딱 한 번 첫 번째 경고였기 때문에 알고 그냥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기록 싸움이니까요, 이것도.
예.
그리고 오늘 그 엘리트 15.
엘리트 15도 멋있었어.
엘리트 15의 켈리 선수라고 하더라고요.
엘리트 15.
저도 몰랐는데.
아, 근데 확실히 이 하이록스 하는 사람들 길쭉길쭉하더라.
급이 다르더라.
와,
달리기 속도가.
이게 물론 김승종 로우강 선수도 나오셨지만 진짜 김승종 선수는 몸이 더 커진 것 같더라고요.
맞아.
확실히 하이록스 그 엘리트 15 선수들이나 이 하이록스 대회에 참여한 일반인 분들이 다 길쭉길쭉해요.
맞아.
예. 여자분들도 그렇고 남자분들도 그렇고.
나보다 작은 사람 잘 없는 것 같던데?
예.
또르륵.
그래서 크로스핏도 좀 길쭉한 사람들이 많아지면 핫해지지 않을까?
그럴 수 있지.
진짜 핫해 보이더라고, 길쭉하니까. 그래서 아무튼 하이록스는 선수로 오시면 이런 핫한 사람들과 진짜 막 열기를 느끼면서 내 자신과 싸움을 하면서 아까 완주했다는 뿌듯함을 느끼면서 레이스를 하실 수 있는데, 저지는 아직 발전해야 될 부분이 많습니다.
그치.
네, 물론 하이록스가 이게 몇천 명이 참여하는 대회인데 그거에 비해서 저지를 지원하신 분들이 터무니없이 적긴 했어요.
응. 맞아요.
그리고 이게 그 저지수를 채우려면 저지한테 줄 수 있는 혜택이 좀 많아져야겠죠. 그러려면 이제 입장권도 더 올라갈 거고 가격이.
그쵸.
나한테 들어갔다.
다른 스테이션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사실. 우리 스테이션은 6명밖에 안 됐어요.
이제 7시 반인가 첫 밥을 먹었어요, 저는.
맞아. 제일 처음으로 드셨죠?
예. 아니요, 제가 제일 처음은 아니었어요. 저 두 번째였고,
아, 그래? 네. 저는 제가 제일 마지막으로 갔거든요, 식사를.
예.
식사를 다 끝내셨더라고요, 다들. 식사 그 일반식 드셨죠? 전 비건식 먹었습니다.
약 1km 앞 지하차도
일반식이 다 떨어져서.
비건식
반대쪽 도로로 주행하세요.
<laughs> 비건식도 맛은 있더라.
건강해지겠네. 뭐 나왔어요?
콩고기 같은 거요. 위에.
아, 나는 불고기에 볶음밥이었어.
위에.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저기 프로 들어갈 거니까 원판 꽂으세요. 원판 다다다다 꽂는데 sled가 한 40개 되잖아요.
예, 원판 25kg짜리 3개씩 꽂아야 되는데 sled 한 40개 되고
<laughs> 허리 나갈 뻔했어.
허리 나갈 뻔했어. 진짜로. 왜 우리를 여기다 놓는지 덩치 보고 사람 판단하더라고.
아, 그런가 봐.
또 이제 하이록스 서울이나 인천은 열린다고 하셨고 서울이 또 열린다고 한다면 개인적으로 그 식사에 육개장 하나 정도는
약 2km 앞 직진 방향입니다.
아,
예, 진짜 먹고 싶더라. 진짜로.
식사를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준비를. 저처럼 비건 먹는 사람이 꽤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그리고 저지가 많아져서 좀 shift 돌릴 수 있으면 좋겠어. 그리고 카를로스 형님이랑 인사했어요.
보고 싶었는데 너무 바빠 보이셔서 말도 못 걸었어요, 저는.
예, 우리 사실 뒷모습에 대고 셀카 찍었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제 제가 중간에 어떤 나쁜 자식이 sled를 잘못 정리해서 sled를 이렇게 들어가지고 줄을 뺀 다음에 sled를 한 손으로 내려놨는데 내려놓으면서 손이 이렇게 sled에 찝혀버려가지고 살점이 좀 나갔어요.
네. 네. 네.
그래서 피가 나서 응급처치를 받았는데 이제 그때 이제 칼로스 아저씨가 달려왔죠.
사고 친 사람이 너냐고.
예, 다친 소식을 듣고 내 동생 이러면서.
<laughs> 진우가?
농담이고 다치면 관리자분들이 온대요.
약 300m 앞 시속
무조건 와서 얼마나
맞아요. 맞아요.
50km 단속 신호위반 단속
다쳤는지 본다고
맞아요.
구간입니다.
괜찮냐고 계속 할 수 있겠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이어서 직진 방향입니다.
근데 이제 계속 할 수 있다고 얘기하고 뭐 카를로스가 막 내가 진짜 직접 밴딩이라도 해줄게요 막 이러면서 옆에서 막 이렇게 막 그러고 계셨는데 제가 아 그거 말고 호해주세요 말해가지고 이렇게
약 300m 앞 과천 강남순환도 방면 직진 방향입니다.
진우가! 내 동생!
그래서 인사했습니다. 그래서 현지랑 홍주 레이스 뛰는 거 보고 아 우리도 이렇게 같이 했던 우리도 왔겠구나, 심판 보러 왔겠구나 싶어서 좀 찾으셨다고 얘기해 주셔가지고 고마웠어요.
맞아요.
참 그런 걸 잘 해주시는 것 같아요.
저희도 약속 지키려고 온 거니까요.
네. 우리 마음을 좀 알아주신 것 같아.
맞아.
우리 좀 알아봐 주길 바랬는데 딱 그 마음을 긁는 얘기를 해주시더라고.
맞아.
어디 있었어요? 찾았어요? 약간 이렇게. 네. 아, 진짜 멋있는 사람인 것 같아.
따숩다. 따스워.
괜히 그 위치에 있는 게 아닌 것 같아.
맞아.
근데 형, 그 시프트 좀 짜주세요. <laughs> 시프트 짜주시고 밥 좀 넉넉하게 준비해주세요.
이, 이러면 두 번은 힘들어요, 형.
근데 칼로스는 더 힘드시겠죠?
아우, 얼굴이 퀭하더라고요.
아니 걔 한 군데 있질 않아.
맞아.
계속 돌아다녀. 그리고 앉아있는 걸 저도 못 봤어요. 예.
파이스트 저기 이원우 코치님도 똑같잖아요.
예.
대회 여시는 동안은 계속 서 있잖아요.
보시는 분들이 내년에는 좀 많이 저지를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그래서 좀 파이스트래. 그 하이록스 저지 크루가 좀 커져서 이게 저지들끼리도 좀, 파이스트는 그랬잖아요.
잠시 후 직진 방향입니다.
저지들끼리 좀 유대감도 생기고 이랬잖아.
맞아요, 맞아요.
약 300m 앞 대전, 천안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입구로 주행하세요.
하이록스도 좀 저지가 많아지면 시프트가 생기면서 저지들끼리 또 이제 좀 쉬면서 얘기할 수 있는 시간도 생길 것 같으니까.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그치.
예.
그리고 파이스트는 저지들이 기어크루랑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입구로
예.
이제 그 사람들이 다 WOD를 한 번씩 해볼 수 있었잖아요.
주행하세요.
맞아요.
그죠? 준비를 하면서. 저희 하이록스도 그런 게 있으면 재밌긴 하겠다.
그치.
한 1시간 정도 운동하고 가세요. 이렇게.
아, 사람 진짜 많더라. 사람 진짜 많습니다.
진짜 많아요.
진짜 많아요.
아까 나 엘리베이터에서 어떤 그 코엑스 직원분이 저게 뭐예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즘 전 세계적으로 가장 핫한 운동이라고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했지.
그리고 아까 핫한 사람 얘기했는데 핫한 사람만 있는 것도 아니고 할머니 할아버지도 있어요.
버스 전용 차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할머니 할아버지도 있고.
진짜 체중 많이 나가시는 분들도.
예, 오늘의 총평. 재밌는 경험이었어. 재밌는 경험이었고
어떻게 우리 내년에 인천 한번 나가요?
하이록스는 더 핫해질 것 같아.
한번 나가? 마라. 고민 좀 해볼까요?
승현, 네. 근데 이게 런닝이 우리 오늘 봤잖아요.
네.
맨 프로이신 분들, 그러니까 남자 프로로 출전하신 분들 진짜 거의 한 3시간 걸려서 완주하는 분도 있었던 거.
네. 아, 진짜로. 아, sled에서 시간을 너무 많이 쓰셔가지고
우리가 그 꼴로 할 것 같아. 내가 밥 먹으러 가기 전에 그분을 봤는데 밥 먹고 와서 우리 스테이션 다 끝나고 정리할 때 그분이 월 볼 들어갔으니까 거의 3시간 걸린 거지 그분이.
밥 먹고 와서. 맞아, 맞아.
근데 포기 안 하시고 끝까지 하시더라고요. 멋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켈리 그 사회 하시는 분도 너무 대단한 게 그 같은 얘기를 반복해서 저도 확확스러워한테 사회를 봤지만 목이 너무 아픈데 열 몇 시간씩 계속 축하한다, 고생했다
어, 축하합니다.
Congratulations. 축하합니다. 너무 좋아요. 훈련은 일주일마다 몇 번 했어요? 3일 이상 했던 것 같아요.
인터뷰하고 이게 와 쉽지 않.
심지어 춤을 추세요.
예, 예, 그니까 돈 많이 줘야겠더라고.
계속 무대 위에서. 우리랑 똑같이 바우처 지급한 걸지도 몰라요.
넌 바우처 4장.
<laughs> 고생했으니까.
예, 예. 하이록스 많이 참여하시고 하이록스 하시는 분들이 크로스핏 또 구경 한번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맞아.
개인적으로
하이록스만큼 재밌는 운동이니까.
크로스핏은 보는 맛이 있는 운동이긴 하니까.
맞아.
예. 하이록스 하시는 분들보다 뭔가 좀 더 두껍고 더
그치. 퍼포먼스가 뛰어나고.
퍼포먼스가 적인 그런 요소들이 있는 운동이니까 오셨으면 좋겠고, 오늘 오셨던 분들은 대부분 그 몇천 명 러너 그 레이스 하시는 레이서들의 응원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이 와서, 예.
그치. 새로운 얼굴이 엄청 많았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크로스핏 하면서 볼 수 있는 얼굴들이 좀
아, 이게 레이스라서 가능한 것 같아, 근데. 그죠?
그것도 맞아. 맞아.
예, 만약에 진짜 이벤트 WOD로 끝나는 거였으면은 이렇게 안 됐을 텐데.
그죠? 마라톤이죠, 어떻게 보면은. 그죠?
예.
1시간 반짜리 마라톤이니까. 저희는 또 내려가서 맛있는 거 먹고,
내려와서 밥이나 먹으면서 얘기합시다, 이제.
네, 끄겠습니다.
뿅.